네, 안녕하세요. 자, 고객님, 벌써 2021년 12월 마지막 달입니다. 자, 12월 1차 행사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 상생점, 가맹점은 행사 상품 및 금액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고객님, 이번 행사도 12월 마지막 스타트가 좀 괜찮은데요. 자, 일주일간 행사하는 상품 먼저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귤이 정말 저렴합니다. 타이백 조생감귤 3kg 한 상자에 7,980원, 조생감귤 4kg 한 상자에 7,980원, 칠레산 블루베리 310g 한 팩에 6,980원, 대봉시 한 팩에 4,980원, 구운 옥수수 500g 한 팩에 1,980원, 야채타임 샐러드 파스타 8,980원, 스모키 베이컨칩 mac and cheese and fry 한 팩에 10,980원, 김제 이모작 감자 1.5kg 한 상자에 5,980원, 깐 마늘 400g 한 봉에 4,580원, 남해 시금치 300g 한 단에 2,480원, 양송이 한 팩에 2,480원, 양념 닭 주물럭 1kg 한 팩에 9,980원, 자반고등어 한 팩에 2,980원. 자, 이번에는 일주일간 포인트 적립만 하면 할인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암태지 앞다리 수육용 100g당 1,580원에서 1,280원, 1등급 구운란 25구 한 판에 12,980원에서 7,980원. 아, 요거 정말 저렴합니다. 전기미 10kg 한 포에 36,800원에서 29,800원, 참현미 포켓 누룽지 297g짜리 한 상자에 5,980원에서 3,980원. 이번에는 일반 행사 상품 구독과 좋아요. 냉동 절단 낙지 500g 한 봉에 9,980원, 고소하고 맛있는 시골김 7,980원, 구운 아몬드 1kg 한 봉에 10,980원, 너트바 미니 초코 아몬드 트로피칼 각각 6,980원, 구운 오징어 슬라이스 150g짜리 한 봉에 7,980원, 왕 오징어 구이 200g 한 봉에 7,980원, 맥반석 오징어 and 쥐포채 한 봉에 8,980원. 아, 요거 또 한 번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트리 키트 9,980원, 크라운 산타 양말 기획 3,380원, 크라운 눈사람 기획 3,980원, 해태 얼초 크리스마스 파티 3,980원, 해태 홈런볼 초코 3,980원, 노브랜드 유자차 2kg짜리 한 병에 7,980원, 오랑지나 420ml 한 병에 1,180원, 오가닉 오렌지 and 망고 and 호박 3,380원, 오가닉 적포도 and 보라 당근 3,380원, 남성 여성 꿀잠 수면바지 각각 7,980원. 자, 이번엔 vending 행사 상품 부어스트 오리지널 블랙페퍼 각각 3,980원, 덴마크 짜지 않은 치즈 한 묶음에 6,480원, 안심 텐더스틱 한 묶음에 6,980원. 자, 이번에는 1+1, 2+1 행사 상품 여기 있잖아요. 애니가드 사각 마스크 블랙 한 개에 5,980원, 노브랜드 에센스 팩트 21호, 23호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8,000원, 노브랜드 마린 바디미스트 프레쉬 2개에 1,000원, 노브랜드 데일리 립밤 모이스처 체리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1,980원, 노브랜드 데일리 립밤 오리지널 트윈팩 2개에 2,980원. 자, 고객님, 이번에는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동해안 반건조 오징어 2미짜리 한 봉에 10,980원에서 8,980원, 야채호빵, 피자호빵 각각 6,980원에서 5,980원, 단팥호빵 6,380원에서 5,380원, 백설 올리고당 700g짜리 한 병에 2,980원에서 1,980원, 백설 찹쌀 호떡 믹스 3,800원에서 2,300원, 청정원 맛선생 참치액 800ml 한 병에 11,600원에서 7,900원, 오뚜기 스낵면 2,950원에서 1,950원, 오뚜기 진라면 순한맛, 매운맛 각각 3,100원에서 2,700원, 팔도 비빔면 3,360원에서 2,960원, 델몬트 파머스 주스바 오렌지 4,690원에서 3,690원, 노브랜드 식기세척기 세제 3,980원에서 2,980원, 슈가버블 주방세제 6,980원에서 3,980원, 코디 빅롤 키친타올 7,480원에서 5,480원. 자, 오늘 마지막으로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1+1 행사하는 상품 구독과 좋아요. 즉석 간편 미역 2개에 3,980원, 직화 육포 180g짜리 2개에 6,480원, 크라운 빅파이 2개에 3,780원, 해태 신당동 떡볶이 2봉에 1,980원, 국물 떡볶이 420g짜리 2개에 3,980원, 개성 교자만두 2봉에 5,980원. 자, 고객님, 요렇게 12월 1차 행사 안내드렸는데요. 자, 요번에도 구매하실 거 꽤 많죠. 자, 그러면 12월 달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 하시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